大家好, 제가 지난 시간에 올렸던 쇼핑을 즐길 수 있는 표현 10가지 담은 영상 보고 오셨습니까? 오늘 이 시간에는요, 그 중에서도 상점에서 쓸 수 있는 표현 위주로 가지고 와 보았어요. 大家准备好了吗? 자, 그럼 我们要开始吧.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이 근처에 상가가 있는지 상점이 있는지 물어보는 표현으로 오늘 이 시간 시작할게요. 这附近有商场吗？这附近有商场吗？ 두 가지를 살펴볼 것입니다. 첫 번째는 상점, 상가에 해당하는 단어 商场, 商场입니다. 그런데 그 장소 자체가 근처에 있는지 물어보았기 때문에 근처라는 단어 살펴볼게요. 附近, 附近입니다. 두 번째는 백화점이라는 조금 더 구체적인 장소를 물어볼게요. 백화점은 어디에 있나요? 百货大楼在哪儿？百货大楼在哪儿? 백화점이라는 단어 자체가 100여 종의 그 물건을 가지고 있는 곳이잖아요. 그것을 살린 거예요. 百货大楼,百货大楼입니다. 자, 우리가 백화점에 들어갔다고 상상을 해봅시다. 남성복이 몇 층인가요? 라는 질문할게요. 男装是几楼？男装是几楼? 남성복에 해당하는 단어를 살폈다면 여성복을 이번에는 넣어볼까요? 女装是几楼？女装是几楼? 아동복에 대한 것도 몇 층인지 물어볼게요. 儿童服是几楼？儿童服是几楼? 마지막 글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의복, 옷에 대한 단어입니다. 衣服, 衣服 할 때 글자를 가지고 온 거예요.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? 스포츠 의류는 몇 층인가요? 라고 질문할게요. 休闲衣服是几楼？休闲衣服是几楼？ 요 네 가지 표현이 어떠한 什么是几楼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. 그리고 나서 내가 하나의 곳을 딱 정해서 예를 들어 아동복이 어디 있냐 물어봤고 아동복이 파는 매장을 들어갔어요. 그런데 마음에 드는 상품이 할인하는지 물어볼게요. 这些商品打不打折？这些商品打不打折？ 두 가지를 살펴볼 것입니다. 상품 한 개만 콕 집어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품들이 지금 할인합니까? 라는 복수 형태를 사용하고 있어요. 따라서 这个 아니에요. 这些商品，这些商品입니다. 그리고 뒤쪽에 마자를 두지 않고 긍정과 부정을 짬뽕시켰어요. 이 역시 물어보는 경우예요. 우리말로 직역하자면 할인합니까? 안 합니까? 라는 부분이에요. 打不打折？打不打折？입니다. 뒤쪽으로 한번 넘어갈게요. 몇 퍼센트 할인합니까? 지난 영상을 보면 이 부분이 한번 언급됐었습니다. 打几折?打几折? 그리고 이제 하나씩 콕콕 집어서 물어볼게요. 이 티셔츠는 얼마예요? 这件 T 恤多少钱？这件 T 恤多少钱? 어머, 이 바지 마음에 든다. 이 바지는 얼마예요? 这条裤子多少钱？这条裤子多少钱? 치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这条裙子多少钱？这条裙子多少钱? 어머, 신발이 있네요. 한 쌍으로 있는 신발입니다. 这双鞋子多少钱？这双鞋子多少钱? 모자가 얼마예요? 라고 물어볼게요. 这顶帽子多少钱？
这顶帽子多少钱? 저는 여기에서 언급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 물건을 세는 단위, 양사예요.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옷을 세는 것은 件의 글자였어요. 그런데 치마라든지 바지는 우리가 대체적으로 길죠. 따라서 这条, 这条라고 씁니다. 신발은 어때요? 한 짝만 보통 팔진 않아요. 한 쌍으로 팝니다. 这双, 这双입니다. 마지막으로 모자는 우리 꼭대기, 머리에다가 얹히는 물건이지요. 따라서 这顶, 这顶입니다. 자, 아래쪽에 내려갔을 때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 하나라고 이 드라이 클리닝이 필요하냐, 해야 하냐 라는 부분입니다. 要干洗吗?要干洗吗? 그 물이 있는 상태를 건조시키냐라는 직역을 할 수도 있겠죠. 반대로 물 세탁을 요거는 해야 하나요? 라고도 물어볼게요. 要水洗吗?要水洗吗? 물 세탁, 말 그대로 물 글자가 들어있어요. 이것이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입니다. 다시 앞쪽으로 넘어가서 두 번씩 읽어볼게요. 그 읽는 동안에 함께 따라 읽으면 중국어가 좀 더 상승할 거예요. 大家要开始吧。这附近有商场吗？这附近有商场吗？百货大楼在哪儿？百货大楼在哪儿？男装是几楼？男装是几楼？女装是几楼？女装是几楼？儿童服是几楼？儿童服是几楼？休闲衣服是几楼？休闲衣服是几楼？
这些商品打不打折？这些商品打不打折？打几折？打几折？这件 T 恤多少钱？这件 T 恤多少钱？这条裤子多少钱？这条裤子多少钱？这条裙子多少钱？这条裙子多少钱？这双鞋子多少钱？这双鞋子多少钱？这顶帽子多少钱？这顶帽子多少钱？要干洗吗？要干洗吗？要水洗吗？要水洗吗？ 어떠신가요? 오늘 이 시간에는 상점에서 쓸 수 있는 첫 번째 부분을 가지고 와 보았는데요. 다음 이 시간에는 상점에서 쓸 수 있는 두 번째 표현을 또 한번 가지고 올 것이에요. 그 전에 우리는 무엇을 하죠? 따라 중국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꾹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. 다가오는 주말도 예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. 우리는 또 다음 주 이 시간에 봅시다. 大家都辛苦了，拜拜。